자, 처음에는 y는 ax 제곱. 그래서 요거 원점 지나는 모습, 그죠? 이렇게 요렇게 생기거나 뭐 요렇게 생기거나 원점 지나는 모습이었는데, 두 번째는 뭐 했냐면 y는 ax 제곱 플러스 q, 그래서 y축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였어요. 조금 옆에서 이렇게 할까? Y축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야. 그죠? 그래서 뭐 요렇게 되든가 아니면 뭐 요렇게 되든가 이런 식으로 Q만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야. Q가 양수면 위로 갔을 테고 여기, 그죠? 음수면 이리 내려갔을 테고. 그러니까 처음에는 원점에서 가만히 있다가 Y로 한번 오르락 내리락 했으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해야 돼? 당연히 X축으로 왔다 갔다 해야지 뭐. 그죠? X축으로 왔다 갔다 해야지. 그러니까 X-P 그러면 이거는 X축의 방향으로 P만큼이야. 요 부호가 마이너스라는 거 조심하세요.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면 P만큼 이동이야. 알겠니? 그러니까요, 예를 들어서 y는 3, x-1의 제곱 그러면 y는 3x 제곱을 x축으로 1만큼이야. 부호 반대로 요거 1만큼. 뭐 색깔을 파란색으로 쓸까? 자, 여기가 봐. 요거 마이너스이니까 요거 그대로 반대로 P라고 한 거야. 역시 여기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 부호 반대로 1만큼이라고 하는 거야. 그러면 또 y는 3, x 플러스 1의 제곱, 요런 그래프는 y는 3x 제곱을 요 부호가 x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만큼 이동이야. 알겠지? X축으로 이동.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여기 봐. 요렇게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죠? 그래서 우리는 P만큼 평행이동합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러니까 Y는 안 변하는 거야. 여기 봐. Y는 그대로 가만히 있잖아, 여기. 그러니까 이렇게인데 원래는 원점에서 이렇게 있었던 애를 어떻게 가느냐면 X쪽으로 이렇게 여기가 P라 그러면 여기가 0이고 그럼 이렇게 간 거잖아. 그러니까 Y로는 안 변한 거야. Y가 여기가 0이잖아요. 그러니까 위아래로는 안 움직였는데 옆으로 움직인 거야. 그러니까 꼭지점이 P, 0이 되죠. 여기가 P가 되고 Y는 그대로 0이 되는 거죠. 그렇죠? 응. 그래서 꼭지점이 P, 0이 되는 거야.
축의 방정식은 지금 요 빨간 요 그래프를 가지고 보면 반 딱 접으려면 요렇게 가야 되잖아요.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내려가니까 y축에 나란한 직선이죠? 그러니까 x는 p. 나란한 직선은요, x축에 나란한 직선, y축에 나란한 직선, 그러면 x는 p, y는 뭐 p 이런 식으로 쓰는 거잖아. 그러니까 지나가는 게 p라는 점이 x를 지나가니까 x는 p 이렇게 쓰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이래더라. 여기 x, y인데 이렇게 해서 여기가 3이라는 점을 지난다 그래봐. 요 직선의 식은 x equal 3이야. 다 알지? 2학년 때. 됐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x축으로 이동하는 거, 이거는 y축으로 이동하는 거, 이거는 원점에 머물러 있는 거. 이거를 안 보고 설명할 수 있어야 돼. 안 보고 설명, 안 보고. 안 보고 설명 연습해라. 설명 연습. 오늘 연습할 거 많다. 알았지? 자.